깔끔하게 정리된 물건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라벨. 작업실, 사무실, 주방부터 아이들 소지품의 이름표까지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는 라벨을 쉽고 간편하게 만드는 라벨 프린터가 인기인데요. 오늘은 프린터 분야에서 6년 연속 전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 브라더의 라벨 프린터 베스트 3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소개드리는 제품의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드리는 제품은 브라더의 PT-P710BT입니다. 이 제품은 브라더 라벨 프린터 중 가장 컴팩트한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약 640g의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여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편리하면서도 3.5mm부터 6mm, 9mm, 12mm, 18mm 그리고 폭이 넓은 24mm 라벨 테이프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형태의 라벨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 유일의 laminating 기술을 통해 내열성과 내수성에 강한 라벨을 제작할 수 있으며 빛바램 방지까지 가능하여 실내와 실외의 모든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라벨 프린터기입니다. 이 제품은 브라더 디자인 앤 프린트 2 또는 브라더 아이프린트 앤 라벨 앱을 통해서 모바일과 연결하여 라벨 디자인을 설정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PC로 브라더 피터치 에디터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바코드 생성 같은 전문적인 라벨을 생성할 수 있어 가정뿐만 아니라 사무실에서 재고 관리용으로 라벨을 제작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리튬이온 충전용 배터리로 USB 케이블을 컴퓨터와 연결하여 충전이 가능하며 1초당 20mm의 라벨이 제작 가능한 인쇄 속도로 동급 라벨 프린터 중 가장 빠른 인쇄 속도를 자랑합니다. 간편하고 쉬운 작동으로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도 편리하며 데이터 연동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사무실 또는 재고 관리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으로 오늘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PT-D610BT입니다. 이 제품은 QWERTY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어서 별도의 연결 없이 라벨 프린터 자체에서 원하는 글씨를 입력하고 바로 출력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대형 컬러 LCD가 장착되어 있어서 출력 전에 라벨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으며 별도의 충전이 필요 없이 AAA 건전지 6개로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PT-P710BT 제품과 마찬가지로 모바일 연결과 PC 연결을 통해서 더욱 다양한 디자인과 바코드 제작, 1200개 이상의 기호와 30개 이상의 글꼴을 사용하여 더욱 다양한 디자인의 라벨을 제작할 수 있어 편리한 제품입니다. 또한 3.5mm부터 최대 24mm 폭의 라벨을 제작할 수 있으며 1초당 30mm의 라벨을 제작할 수 있는 브라더 라벨 프린터 중 가장 빠른 인쇄 속도를 자랑합니다. 단순 라벨부터 다양한 디자인의 라벨까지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사용은 물론 사무실에서 문서관리, 제품 표시, 재고 관리를 위한 전문적인 라벨 제작에도 유용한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PT-D460BT입니다. 이 제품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PT-D610BT 제품과 같이 QWERTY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어 바로 원하는 문구를 작성하여 출력할 수 있고 모바일과 PC 연결을 통해서 다양한 디자인의 라벨 또한 제작이 가능합니다. 위에 소개해드린 PT-D610BT 제품과 비교했을 때 최대 18mm 폭의 라벨을 제작할 수 있으며 LCD는 컬러가 아닌 흑백인 점 그리고 재출력을 위한 라벨 파일 저장 개수가 적다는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5만원가량 저렴하기 때문에 QWERTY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는 가성비 좋은 라벨 프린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프린터 선두주자인 브라더의 라벨 프린터 베스트 3 제품을 소개드렸는데요. 꼼꼼하게 비교해서 선정한 제품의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위한 리뷰 당뷰입니다.